네, 안녕하세요. 에스알테크입니다. 현재 3인치 RGB tunable 제품 지금 스마트싱스 허브를 통해 가지고 매터 기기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한번 앱으로 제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지금 위즈 modular downlight 뭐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지금 매터에 등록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끄고 켜고, 그리고 밝기 조절, 그리고 색상 조절. 현재 제어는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기기를 추가적으로 전구, 미니 벌브 전구가 매터하고 또 등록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가지고 한번 이거를 페어링 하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전구는 어디냐면 이 제품입니다. 기존에 필립스 휴 제품이 있던 거를 떼고 RGB 미니 벌브 전구 이렇게 붙여 놨거든요. 자, 이제 페어링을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요거 보이도록 한 상태에서 플리커 현상은 생기죠. 자, 먼저 위즈 앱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설정, 통합을 누릅니다. 그리고 매터로 들어가고요. 기존에 downlight는 했기 때문에 P45 E27 적혀 있는 거 이거를 해볼게요. 방식은 설정 시작을 누르고 코드 번호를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스마트싱스 앱으로 들어가 볼게요. 기다리다 보면은 찾았다라고 나오죠. 추가, 등록 시작. 과거에 허브로 되어 있는 사무실 허브, 저는 원래 과거 버전에 아마 V3 버전 허브를 사용했을 건데 이걸로는 안 됐던 것 같고 스마트싱스 스테이션하고는 되거든요. 기존의 허브는 나중에 계속 테스트를 해볼게요. 스테이션으로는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스테이션으로 전구 타입은 처음 하는 겁니다. 다음 핀코드 입력, 복사했던 거를 붙여넣고, 만약에 연동이 된다면은 엄청 빨리 진행이 되었습니다. 1분 이내로 붙었었습니다.
아, 붙었습니다. 그러면은 스테이션으로는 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모르니까 계속 꾸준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어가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켜진 버튼, 네, 꺼지죠. 그리고 밝기, RGB 컬러 색상 완료. 색상이 적색으로 가볼게요. 완료. 그리고 파란색. 네, 이렇게 제어가 됩니다. 앞으로 계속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